안녕하세요. 백수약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세 번째 프로젝트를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ULTY라는 주식을 더 건전한 배당주로 바꾸는 것입니다. 우선 제 초기 계획은 이렇게입니다. ULTY 2000주를 매수한 후에 그 배당금을 통해서 더 좋은 배당주를 모으는 것인데요. 왜 ULTY가 2000주냐? 현재 대한민국은 배당금에 대한 세금을 부과하고 있는데요. 이번 정권에 들어서 배당소득세를 분리과세하는 방향으로, 즉 주식 투자를 해서 배당금을 더 받는 쪽으로 국민들의 자산을 움직이려는 시도가 있습니다. 일단 현행법상 연 2천만원까지의 배당금은 분리과세를 해주고요. 2천만원을 초과하게 되면 종합과세를 부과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ISA 통장에 가입도 어렵게 되고 종합소득세에 누진세로 더 들어가게 됩니다. 어쨌든 2천만원을 넘으면 안 좋겠죠? 그렇다면 반대로 배당금이 한 해 동안 2천만원만 넘지 않으면 된다는 말입니다. 저는 이것을 친구들에게 졸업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개인이 주식을 통해 받는 배당금을 2천만 원을 채우면 그 이후로는 법인을 통해 투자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다는 뜻에서 그런 말을 하곤 합니다. 현재 2025년 9월 3일을 기준으로 ULTY의 주당 배당금은 0.09달러가 되는데요. 1달러당 환율을 1,400원이라고 했을 때 원화로 환산하면 126원 정도가 나옵니다. 2,000주를 가졌다면 한 주에 들어오는 배당금은 25만 2천원입니다. 1년은 52주죠. 그렇다면 여기에 52를 곱해서 1310만 4천원이 나오게 됩니다. 분명 제가 2천만원이 졸업이라고 했는데 왜 저는 2,000주만 모아서 배당금을 1310만 4천원으로 했을까요? 그 이유는 제가 가진 다른 주식에서 들어오는 배당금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배당금의 상승이 있게 되면 2천만원을 갑자기 넘어버릴 위험이 있죠. 그렇게 되면 세금을 더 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2천만 원을 넘어버리면 3년간 ISA 통장 개설에도 제한이 생기고 무엇보다 그냥 세금 한 푼이라도 더 내는 게 억울하거든요. 차라리 마음 편하게 안전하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른 배당주로 더 모으면 배당금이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 배당금을 통해서 ULTY를 보다 건전한 배당주로 바꿔야겠죠? 제가 다른 프로젝트를 일드맥스로 진행하고 있다는 건 알고 계실 텐데요. 저는 일드맥스 주식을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시야에서는 높은 배당금만큼은 인정할 만하죠. 그렇다면 그 건전한 배당 ETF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저는 딱 이렇게 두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로 주가는 우상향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미래가 있죠. 두 번째는 배당금이 꾸준하게 상승해 주어야 합니다. 이 자료는 investing.com에서 만든 자료인데요. 보면 맨 위에 파란 선은 TGRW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있는 빨간 선이 SCHD죠. 우선 여러가지 대표 배당주들 중에서는 이 두 가지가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주가 차원에서는 말이죠. 당연히 요즘 우후죽순으로 나오는 ETF들은 다 제외했습니다. 저는 10년도 안 된 ETF는 믿음이 안 가서 말이죠. 맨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JEPQ는 커버드콜 ETF로 주가가 횡보하고 있죠. 이래서는 ULTY를 전환하는 것은 빠르게 되겠지만 최종적으로 JEPQ를 갖고 있는 것에서 만족할 수 없습니다.
결국 주가의 상승 없이는 진정한 의미의 파이어족은 어려우니 말이죠. 뭐 어쨌든 저는 DGRW와 SCHD의 수익률을 비교해 볼 텐데요. DGRW는 10년 동안 수익률이 항상 좋았죠. 뭐 최근 1개월은 SCHD가 더 좋았지만 그 이외에는 거의 압도적인 승리입니다. 다음은 DGRW의 배당 성장을 볼까요? 언제는 마이너스일 때도 있지만 배당 성장이 있을 때는 화끈하게 올라가는 모습이죠. 어쨌든 배당이 상승은 하지만 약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네요. 다음은 SCHD의 배당 성장률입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어떻게 한 해도 빼놓지 않고 배당금을 성장해 왔는지 말이죠. 가장 덜 성장했을 때가 3.77%입니다. 이것만 믿고 봤을 때는 전재산을 SCHD에 넣고 버티면서 살면 언젠가는 부자가 된다는 것이 정설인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은 두 종목의 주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맨 아래는 SCHD의 주가, 맨 위의 파란색은 DGRW의 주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중간에 회색 그래프가 SCHD의 초기 주가와 DGRW의 주가를 동일하게 맞춘 것입니다. 보시면 DGRW가 주가 측면에서 더 괜찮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다음은 배당금 비교입니다. 지금 2013년을 보면 배당금이 거의 같죠. 거기서부터 상승하는 것을 확인해보면 DGRW는 배당금이 왼쪽 축을 봤을 때 1.251원까지 올라가고요. SCHD는 0.9944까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배당금 비교 측면에서도 DGRW가 SCHD보다 나은 모습입니다. 이 차트로 다시 볼까요? SCHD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놀랍게도 배당 수익률이 일정하죠. DGRW는 뭔가 상당히 들쭉날쭉한 모습이지만 배당 수익률은 전체적으로 보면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둘 다 횡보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다만 SCHD가 훨씬 변동폭이 작다는 것이죠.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 비교했을 때는 SCHD의 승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쨌든 배당 수익률이 좋다는 것이 꼭 우수한 ETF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배당금은 배당 수익률의 주가를 곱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시면 배당금과 주가 측면에서는 DGRW가 더 좋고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는 SCHD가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걸 더 비교해야 할까요? 배당금의 주가를 합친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배당금을 받기만 하고 주식에 재투자는 하지 않았을 때의 자산을 나타낸 것이죠. 이렇게 보니 거의 뭐 차이를 알아내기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당 기간 차트가 똑같이 움직이는 모습인데요. 이 관점에서는 어느 쪽을 투자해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럼 다음은 배당금을 재투자했다고 가정하고 배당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SCHD는 놀랍도록 일자로 쭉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DGRW는 울퉁불퉁하지만 어찌저찌 배당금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정말 어느 주식을 넣어야 할지 고민이 되는군요. 이쯤 되니 취향 차이라는 생각도 드네요. 배당금은 DGRW가 더 높아 보이지만 꾸준하고 안정적인 것은 SCHD이니 말이죠. 다음은 배당 재투자 시 배당금을 포함한 주가 차트입니다. 이 차트를 비교해도 거의 차이가 없죠. 오히려 신기한 점은 이전 배당금 차트와는 반대로 DGRW의 차트가 더 변동이 적어 보입니다.
꾸준한 우상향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차이는 왜 생기는 것일까요? 두 ETF의 구성 종목의 차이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통파 배당 ETF인 SCHD는 보시다시피 유명하고 오래된 종목만 존재하죠. 뭔가 나스닥에 들어갈 만한 기술주는 별로 들어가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DGRW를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등 나스닥 QQQ에나 있을 만한 종목들이 끼어있죠. 이러니 요즘처럼 전통주보단 기술주 중심의 시장에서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한 게 아닐까요? 구성 종목을 비교해보니 제 마음을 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법인 계좌를 통해 SCHD와 TQQQ를 1대1로 모으고 있죠. 그 전략은 반대된다고 생각되는 두 ETF를 같이 모아서 안정성을 챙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구성 종목을 보면서 기술주와 전통 배당주가 합쳐진 그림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법인 계좌로는 SCHD를 모으고 있으니 개인 계좌에서도 SCHD를 담으면 약간 중복되는 느낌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DGRW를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배당금이 들어오면 바로 DGRW를 시장가로 매수하도록 하고요. 물론 연 배당금이 2천만 원이 넘어가서는 안 되기 때문에 배당금이 연 1,800만 원에 근접하면 ULTY를 매도할 것이고요. ULTY를 매도하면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ULTY는 주가가 하락할 테니 다른 주식의 양도소득세를 헤징할 수 있습니다. 이 관련 영상은 매주 올릴지 일정 수량이 모이면 올릴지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도 일드맥스의 4가지 ETF가 부진한 모습이라서 다른 전략도 시도해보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이 ULTY를 그렇게 좋다고 하길래 저도 한번 시도해보려 합니다. 다만 차이점은 저는 그걸로 다른 것을 모으는 것이겠죠. 그럼 앞으로 한번 쭉 진행해보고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히면 뒤이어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비가 참 많이 오네요. 운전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